아구형, X에 올라온 남매별 차이 봤어? 저희 진짜 싸우는 거예요. 싸우는 거 아님. 저희 싸우는 거 아닙니다. 싸우는 거예요. <laughs> 희망편, 개그편, 현실편. 아, 저희도 많이 싸워요. 네.
와, 속 다 뒤집어지겠다. <laughs>
야근에 지친 직장인도 <laughs>
레몬 탕후루.
어. 사람들이 오빠 보고 성장했다고 지금.
아, 저, 전 성장하는 아이, 아, 아이돌이 아니지. 아니, 니 거 보고 이거 따라한 거 아니에요, 이거.
아니, 개웃겨. <laughs> 개웃겨. 남탓, 남탓 레전드.
아, 저는 아이돌은 아닙니다. 성장하는 아재입니다. 아니, 그 맨날 그만 보다가 이제 그게 갑자기 멘트가 생각나가지고.
아,
어, 성장형, 어, 성장형 아재입니다.
아, 성, 으, 아, 진짜 개아저씨 같아.
아,
아, 성장형 아저씨. 어, 좋은데요?
아,
음. 아, 제 목소리는 좀 어떻다고 느끼세요?
타는 인간의 본질 이상을 꺼낸 미국. 아직 모른다.
저도 이제 목소리로 지금 밥 벌어 먹고 살잖아요.
네.
원래 평소에 어떤 생각하셨나요?
예쁜데?
여, 역, 아, 예, 귀, 귀엽다?
<laughs>
예.
아니, 솔직하게. <laughs>
솔직하게, 역, 역, 역겹? 예, 예.
어색한 오르장이면 대충.
<laughs> 아니, 어, 저도 오빠 목소리 똑같이 느끼기 때문에 어, 저도 동감합니다. 어, 저도 저희 오빠 목소리 좀, 음, 진, 진짜 역역하다라고 <laughs> 생각하기.
네, 요거는 가족이면 아마 다, 예, 다 똑같은, 예,
음, 음.
예.
하기.
아.